자, 십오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자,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이 수열 에이엔이 이것을 만족한다. 그랬을 때 일 항부터 백이십 항까지 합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보면요. 지금 에이엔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이엔 플러스 이렇게 되고, 에이엔이 영보다 작을 때는 여기 적용돼서 이렇게 푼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백이십까지 합을 구하라는 건데, 실제로 백이십까지 다 규칙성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찾기 어렵죠, 그죠? 반드시 규칙성이 있다는 소리죠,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에이 파이브가 칠이라는 정보를 가지고, 자, 얘는 다음 수, 다음 수를 구하는 방법은 요걸 적용하는 거니까, 자, 에이 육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규칙성이 없으면 끔찍한 일이 되겠죠, 그죠? 자, 에이 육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에이 오는 영보다 크니까 여기서 적용되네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요? 칠을 대입하면 칠 빼기 팔은 A, 요거의 다음 거는 마이너스 일이다. 자, 에이 칠은 어떻게 되나요? 이제 얘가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음일 때는 여기 적용되죠. 그 다음 걸 구하려면 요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사니까 칠이 되겠네요. 바로 돌았죠, 그죠? 칠이면 그 다음 거 뭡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죠? 그 다음 거 뭡니까? 구는 칠이 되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에이 오까지는 에이 오에서 A 지금 얼마죠? 백이십까지죠, 그죠? 그러면 얘는 어디까지요? A 백이십까지. A 백이십까지. 이렇게 해서 칠 마이너스 일 뭐 이런 식으로 반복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 두 개씩 짝 이거 다 더할 거죠, 그죠? 다 더할 거예요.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육이죠, 그죠? 그렇죠? 근데 이게 몇 쌍입니까? 자, 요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는 지금 우리가 몰라. 아직 정보를 몰라. 그럼 이 뒤에는 다 칠 마이너스 일, 칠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두 개씩 더하면 육이야, 그죠? 자, 그것이 몇 쌍이냐? 자, 백이십에서 네 개를 빼면 백구십육이죠, 그죠? 그래서 이로 나누면 오십팔이거든요. 자, 이거 얼마예요? 아니요. 이게 백구십, 아, 백십육에서 이로 나누면 오십팔이 되겠죠, 그죠? 그럼 얘 쌍이 몇 개예요? 오십팔 쌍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하면 육이니까 오십팔 쌍을 하면 얼마입니까? 육팔이 사십팔, 삼백사십팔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지금 뭐냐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얘는 모르겠고 이 뒤에 거 더하는 거니까 삼백사십팔이다. 그래서 얘들은 결정된 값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정된 값이고, 자, 그런데 이 값이 지금 묻는 것이 뭐냐면 이거의 값의 최대값을 m이라고 이거의 값의 최소값을 m이라 한다면 둘이 뺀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는 뭐죠? 삼백사십팔 똑같으니까 얘만 지금 결정되면 되겠죠. 얘 가지고 이것이 최대일 때 최대고 이것이 최소일 때 최소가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그것을 빼는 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들은 여러 가지 경우가 있다는 소리고 이쪽, 이쪽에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밖에 없어가지고 삼백사십팔 그냥 게임 끝났어요. 이 경우의 수가 생긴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 지금 보면 이제 에이 파이브 정보를 가지고 또 다시 에이 육처럼 찾아가야 되는데, 자, 에이 파이브 정보를 볼게요. 자, 얘가 이 정보를 쭉 보면 에이 포 얘를 가지고 얘가 지금 칠이거든. 얘를 가지고 얘들 정보를 찾아야 돼. 에이 쓰리, 에이 투, 에이 원. 자, 이제 찾을 거예요. 여러 가지 경우가 나온다는 소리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지금 칠이에요. 그죠? 얘 칠이에요. 그러면 얘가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뭐뭐가 있을까 하는 거예요. 자, 아까는 여기서 하나씩 큰 값을 가지고 하나씩 뒤 거를 찾았으니까 요번에는 뭐죠? 이걸 가지고 이쪽 걸 찾아갈 거니까 얘를 다르게 쓸게요. 얘는 A, 얘는 얘는 얘니까 어떻게 되죠? 얘는 A n 플러스 일 플러스 팔. 물론 에이엔이 얘가 영보다 클 때는 이거 적용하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삼 에이엔 플러스 사가 되려면 에이엔은, 자, 이렇게 이항시키면 에이엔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엔 플러스 일, 자, 넘겨주면 플러스 삼분의 사네요. 그죠? 자, 에이엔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엔 플러스 삼분의 사. 아, 요거, 에, 죄송해요. 요거 플러스 일, 요거 플러스 일 플러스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네요. 언제일 때? 얘가 음일 때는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제가 이제 요거를 바꿔치기 했어요. 이렇게 순서를요. 왜? 이제는 거꾸로 이렇게 찾을 거니까. 얘 칠이죠? 그러면 얘가 가질 수 있는 건 뭐가 있습니까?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칠일 때, 얘가 칠일 때, 칠 더하기 팔, 십오. 십오는 이거 적용된 거 맞죠? 그죠? 그래서 얘는 십오 가질 수 있어요. 그죠? 자, 칠. 칠일 때. 자, 여기 칠이라 합시다. 얘가 칠이면 뭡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칠 더하기 삼분의 사. 얘는 마이너스 일이죠. 맞죠? 마이너스 일. 적용되죠. 그죠? 그래서 얘가 칠이면 에이 포가 가질 수 있는 것은 두 가지를 다 가질 수 있어요. 맞죠? 그렇잖아요. 얘가, 얘가 칠이면 A의 값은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요. 이 조건에 맞잖아요. A가 칠이면 에이엔은, A가 칠이면 에이 사는 십오죠. 그죠? 결국 영보다 큰 거 조건에 맞죠. 그죠? 조건에 맞는 거 두 개 다 돼요. 자, 이제는 거꾸로 얘는 십오일 때, 자, 여기 얘가 십오일 때 얘는 영보다 큰 조건 되죠. 그죠? 이십삼.
되나요? 그 다음에 얘 십오일 때 여기다 적용해 볼까요? 자, 십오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 더하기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어, 얘도 여보다 작은 값이 나오는 거 맞죠? 그죠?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돼요. 그죠? 자, 마이너스 일일 때는, 자, 보세요. 마이너스 일일 때는 여기다 대입하면 칠 되거든요. 그죠? 근데 여기다 대입해 볼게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자, 요 값에서 이쪽으로 작아지는 값에서, 자, 에이포에서 에이쓰리를 찾는 거니까 여기 적용하는 겁니다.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돼서 이렇게 되죠. 얘는 어떻게 돼요? 삼분의 오거든요. 그럼 결과물이 뭐죠? 영보다 작은 거 나와야 적용하지 않아요. 그죠? 결과물이 어떻게 돼요? 영보다 커. 아, 얘는 안 돼. 이쪽은 안 되고, 얘는 어떻게 된다? 요게 음일 때는, 요게 음일 때는 얘가 음이 돼버리면 얘가 무조건 양이 되니까 여기에 적용되는 거 안 나와요. 그래서 아, 마이너스 일일 때는 그냥 칠밖에 안 되는구나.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가 칠이면 얘는 뭐죠? 그 다음 거도 똑같죠. 그죠? 얘 칠일 때 십오 마이너스니까 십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올 거고. 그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얘 마이너스 일일 때는 뭐만 남죠? 칠만 남죠. 그래서 얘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가 볼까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십삼이니까 요 앞에 거는 얘가 이십삼이면 삼십일 되나요? 삼십일 되네요. 자, 이십삼 일로 가볼까요? 이십삼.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이십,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삼. 얘가 더하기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십구인가요? 마이너스 삼분의 십구. 조건에 맞죠? 그죠? 영보다 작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얘 볼까요? 얘, 얘는 하면, 자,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해볼게요. 그러면 얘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은 삼분의 십일 더하기 얘는 삼분의 이십사니까 삼분의 십삼이 되나요? 그래서 얘는 삼분의 십삼이 돼요. 이거 하나만 돼요. 왜 하나만 됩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여기다 적용하면요, 얘 플러스가 돼가지고 영보다 작은 조건에 맞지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얘는 하나만 돼요. 자, 이제 얘는, 자, 최대값은 우리 어디서 나타나는지 에이포부터거든요. 최대값은 여기서 나타나네요. 여기다 팔을 더하면 얘는 삼십구가 돼요. 최대값은 우리가 이거 알겠어요. 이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자, 최소값은 어디가 될까요? 자, 요거는 팔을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팔을 더하면, 자, 이건 하나밖에 안 나온다 그랬죠? 그죠? 음일 때는요. 자, 요, 요것도 해야 돼요. 요거, 요거. 삼십일. 자, 일단 삼십일을 적용하면, 자, 이것은 뭐, 답하고 관계는 없지만, 삼분의 사. 계산할게요. 삼분의 얼마입니까? 이십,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칠이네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칠이니까 마이너스 구네요. 얘는 마이너스 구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얘는 하나만 나올 거고, 마이너스 삼분의 십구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십구에다가 삼분의 이십사. 그러면 얘는 삼분의 오가 되나요? 삼분의 오. 얘는 삼분의 오.
자, 최대 최소하고는 관계없지만 그래도 찾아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찾아보세요. 이렇게 찾아보면, 자, 십오도 마찬가지. 십오는 여기 있죠, 그죠? 요거 적용되니까 얘는 이십삼하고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이 나오겠죠. 자, 여러분 지금 얘는 결정되어 있거든요, 그죠? 그러면 최대값은 어떻게 됩니까? 최대값은요, 얘죠. A, 요게 제일 크죠, 그죠? 그러면은 삼십구, 삼십일, 칠십. 요거, 요거 삼십팔, 백팔이네요. 그죠? 백팔 더하기, 뭐 뒤에는 똑같고요. 삼사팔, 삼사팔. 이렇게 되고요. 자, 최소값은 어떻게 됩니까? 자, 이거, 이거 다 찾아봐야 되지만, 실제로 한눈에 보이죠? 그죠? 뭐 봅니까? 이게 최소값이죠, 이거. 칠 마이너스 일, 칠 마이너스 일, 그죠? 다른 거보다 더 작죠? 그러면 얘가 십사에서 이를 빼니까 십이가 되네요. 십이 더하기 삼사팔. 자, 구하는 건 뭡니까? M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이거 빼기 이거니까 이거 날아가 버리고, 백팔에서 이거 빼니까 구십육이다. 그래서 구십육이 답이 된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이해되겠습니까?